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스바냐 삼 장의 말씀입니다. 스바냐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공고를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칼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장자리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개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두렵고 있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함께요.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 기도하러 나오신 서로를 향해서 한번 이렇게 축복하고 권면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조금 오버해서 이렇게 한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자세히 보니 너무 눈이 부십니다. 자세히 보니 너무 눈이 부십니다. 오늘 스바냐의 말씀 함께 나누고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예언 활동을 할 당시의 상황은 이스라엘이 점점 저물어가던 시기였습니다. 스바냐는 바벨론 포로기 직전에 활동했던 소선지자 중에서 가장 후대의 예언자입니다. 예레미야랑 활동 시기가 거의 겹칩니다. 요시야 왕 시대부터 예언을 시작해서 멸망하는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선지자입니다.
요시야 왕 이후로 이스라엘에 세움받은 왕들은 다 강대국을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돌이킬 것을 예언해도 그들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애굽이 점점 강한 강대국으로 떠오르면 떠오를수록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과 관계가 좋으니까 괜찮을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 요시야 이후의 왕들이 지속적으로 친애굽을 정책을 펴는 까닭에 그들은 오히려 더 안심하게 됩니다. 점점 발전하고 있다. 점점 좋아지고 있다. 그 어느 때보다 더 평안할 것이다. 다윗 때 그 이상의 평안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저물고 있지만 저물지 못하는 낙관론이 그들의 삶을, 그들의 생각을 다 가득히 채우고 있습니다. 우리 잘하고 있어. 다 이렇게 합니다. 이것이 당시의 상황이었습니다. 죄를 범하면서도 하나님 붙잡지 않으면서도 강대국 붙잡고 살아가면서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고 앞날을 낙관적으로 바라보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그렇고요, 스바냐를 통해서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 저희가 십사 절부터 읽었지만 십사 절 앞쪽에서 보면 그러면 하나님은 아주 강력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십삼 장 일 절만 봐도 그래요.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에 보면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라고 말씀합니다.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일이라고 말합니다. 선지자들은 경솔하고요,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힌다고 말합니다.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인 거예요. 다른 이방 민족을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읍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비껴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돌이킬 것을 예언해도 그들이 돌이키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강력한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어떠한 상황에 놓이든지 간에 그래도 끝까지 놓치지 말아야 할 한 가지 사실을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어떤 일들을 겪든지 끝까지 붙들어야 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그것이 오늘 십사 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도록 바라보도록 하나님이 심어주시는 메시지의 핵심은 이겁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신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오늘 십사 절 말씀에서는 시온의 딸아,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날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형벌을 제하시고 그들을 다스리는 악한 원수들을 쫓아내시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에서도 그렇고요. 십칠 절에서도 그렇고 하나님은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신다. 오늘 이 말씀을 저희가 함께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면 하나님이 나와 안 계신 것 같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인정하기는 하지만 어쩔 때는 하나님이 전능자가 아니신 것 같습니다. 일정 범위까지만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난이도가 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하나님께 이걸 다 맡겨도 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니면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다 생각하면서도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지 못하나? 아니면 어떤 잘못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나? 자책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상황을 바라보면 다 그렇게 됩니다. 이 모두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각이 아닙니다. 잘 분별해야 합니다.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거기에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거기에 계시면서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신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면서 갖고 계신 목표가 하나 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가지고 계신 목표이고요. 변하지 않는 한 가지 목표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칭찬과 명성을 얻는 것. 칭찬과 명성을 얻는 것. 칭찬, 명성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떤 잘한 어떤 장점에 대해서 잘 했다 칭찬해 주는 것 같고, 명성 그러면 다른 사람이 어떤 우리의 장점 때문에 우리에게 박수 쳐주고 우리를 높이는 그런 모습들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칭찬과 명성은 약간 다릅니다. 이 칭찬과 명성, 하나님은 이미 이 칭찬과 명성에 관한 목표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도 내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하나님이 약속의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으실 때의 목표가 있으셨어요. 뭡니까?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는 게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 찬송이 히브리어로 테힐라입니다. 명성이, 이 명예가 히브리어로 쉔입니다. 테힐라와 쉔입니다. 오늘 말씀하신 칭찬과 명성 또한 테힐라와 쉼입니다. 우리말로 조금 다르게 번역되어 있지만 하나님이 뜻하신 것은 그거예요. 신명기 이십육 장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향하여서 찬송과 명예, 영광을 삼으신다 말씀합니다. 그럼 누구의 찬송입니까? 하나님의 찬송이에요. 누구의 명예입니까? 하나님의 명예입니다. 누구의 영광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인 거예요. 이 백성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셔서 이 백성을 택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찬송 그 자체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이 백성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명예입니다. 이 명예라는 또는 명성이라는 히브리어 쉔, 원래 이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름이 밝히 드러나는 것이 명예이고 명성 아닙니까? 저는 이사를 할 때마다 두 가지의 난제에 직면합니다. 늘. 첫 번째는 배달 맛집을 찾는 거. 어, 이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몇 번의 실수를 해야 여기서 시켜야 되는구나 깨닫게 됩니다. 참 어렵습니다. 또 하나는 병원입니다. 뭐 장 보는 거야 뭐 여러 가지 어플이나 뭐 동네 마트에서 가보면 되는데요. 이 병원을 선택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느 병원을 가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낯선 동네에 오면 그렇습니다. 근데 저 나름대로의 우선순위의 기준이 있습니다. 제가 양미애 권사님이 여기 계셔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원래 그렇습니다. 병원을 잘 못 고르겠어요. 그러면 저는 이름 걸고 하는 데를 먼저 갑니다. 사람 이름이 간판에 걸려 있으면, 제가 만약에 여자였으면 이곳에 이사 와서 쭉 둘러보고 아마 양미애 산부인과를 찾아갔을 겁니다. 이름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름 걸고 하는 거면 그래도 뭔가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이름 걸고 하는 병원 먼저 갑니다. 늘 그렇게 살아왔어요.
이름을 내걸 수 있고 그 이름이 어떤 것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게 명예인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명예 삼으신다는 것은 그거인 거예요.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삶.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삶이 하나님께 찬송이 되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존재로 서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약속의 땅에 심으실 때부터 너희들이 나의 찬송이 될 거야. 그리고 너희들이 나의 이름이 될 거야. 명예가 될 거야. 명성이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하여서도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찬송이 되기를 원하시고요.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고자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이 목표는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강대국 바라보며 살아갈 때 그때 이런 하나님의 뜻이 그들의 삶에 전혀 나타날 수가 없게 되죠. 스바냐와 같은 시기에 활동했던 예레미야. 예레미야 역시 요시야 때부터 활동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떠나고 그들이 멸망당하는 것을 보았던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심으실 때부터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떠나서 점점 바벨론 포로를 향해 달려가는, 저물어가는 그들을 향해서도 똑같은 목표와 마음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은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어느 날 예레미야에게 너 네 옷에 띠를 풀어가지고 그것을 저 유브라데 강 바위 곁에 숨겨놓아라. 왜 그렇게 하시는지 몰랐습니다. 예레미야가 순종하죠. 한참 후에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너 유브라데 강 그 바위 틈에 숨겨놨던 그 네 허리띠 다시 가져와라.
예레미야가 가지러 갔더니요, 허리띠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 다 썩어 있습니다. 그 강물에 물에 젖어서 바위 틈에 있으니까 썩어서 삭아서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때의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옛날 옷은요, 띠가 없으면 입을 수 없습니다. 띠로 허리를 동여매야 합니다. 겉옷도 띠로 동여매야 해요. 그래야 입을 수 있습니다. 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상이 어떠한 모습인지까지 가지 않더라도 예전에 입었던 한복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고무줄 같은 게 없어요. 띠로 매야 합니다. 띠가 풀리면 어떻게 돼요? 한복이 그냥 한 번에 내려갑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 운동회 날 띠리리린 띠띠리린 이런 거 한다고 한복이, 한복 입고 오라고 하면 비상입니다. 띠가 풀리면 그대로 내려가거든요. 모든 게 노출되니까요. 띠는 그런 겁니다. 절대 빠뜨릴 수 없어요. 절대 사람의 허리에서 떠나면 안 되는 겁니다. 떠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것 같이, 띠는 사람의 허리에서 절대 떠날 수 없는 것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했다. 그리고 나의 이름과 나의 테힐라, 나의 찬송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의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셨다. 여기서도 나옵니다. 나의 이름과 명예, 영광, 나의 테힐라, 나의 쉔, 나의 이름, 나의 명성, 이것이 되게 하려 하셨다. 그런데 그들이 듣지 않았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밤에 기도할 때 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목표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이름표 삼으셨다는 것, 이것을 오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보다 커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이 감당할 수 없으실 것 같은 어려움이, 있, 어려움이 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이 어려움은 하나님이 감당하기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 이런 것들 해결할 때는 하나님보다는 이런 게 더 큰 것 같아 라고 여겨지는 것들이 자꾸 보입니다. 사단이 우리를 그렇게 길들여가는 것이죠. 그런 마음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점점 작아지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표가 될 수가 없게 됩니다. 사단은 그런데 우리를 길들이려 하죠.
코끼리를 길들일 때 이렇게 길들인다고 합니다. 코끼리는 덩치가 굉장히 큽니다. 덩치만큼 힘도 셉니다. 그런데 밧줄에 묶여 있어도 전혀 탈출하지 못하는 코끼리를 볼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쇠사슬로 묶어놨다 해요. 쇠사슬을 끊고 도망치려고 하지만 아무리 코끼리의 힘이라도 그것을 끊고 도망갈 수가 없다 합니다. 그리고서는 이내 포기하게 되죠. 그 다음에는 밧줄을 묶어놓아도 코끼리는 도망치지 못한다 합니다. 한두 번 시도하다가 밧줄이 자기의 발을 아프게 하니까 아, 이게 쇠사슬 같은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 노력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끊고 도망갈 수 있어요. 코끼리뿐만 아니라 많은 동물 실험들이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실험들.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마틴 셀리그만이라는 심리학자는 이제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이러한 개념을 정의 내렸는데요. 점점 고통을 겪으면서 그 고통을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순간 이 고통 앞에서 무기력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설명하죠. 그런데 이런 무기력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몇 번의 시험과 어려움을 겪고 나면 이것을 기도로 이겨낼 수 있을까? 금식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며 나가면 되거든요. 할 수 있는데요. 왠지 안 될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기력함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럴 때 기도 소리가 작아지죠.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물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 가나안 땅에 심으실 때부터, 아니 그 이전에 애굽에서 불러낼 때부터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나의 보배로운 백성이다. 보물과 같다. 하나님은 빛나게 하실 겁니다. 그들을 빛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이름 또한 만방에 드러내고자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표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표입니다. 우리의 자격 때문에 그렇지 않은 것이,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이미 작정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연약함을 보여도 그래도 멸망해가는 이 시점에서조차 하나님은 스바냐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거예요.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겠다. 다시 너희들을 통해서 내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회복하겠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떤 목표 삼아야 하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날 수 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날 수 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 이름을 나타내신다 하니, 그러니 한번 나 또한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보배로운 이름으로 기도하도록 우리의 기도의 길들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의 보배로운 사람으로서, 백성으로서 누릴 수 있는 우리의 기도는 보배로운 기도입니다. 보배로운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다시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되는 겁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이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것을 꿈꾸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기도를 해보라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계시고요. 그 기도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시겠다. 우리가 잘 돼서 사람들이 우리를 부러워하고 박수쳐주고 그런 수준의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뜻하셨던 그 뜻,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삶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으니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이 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마음을 내어놓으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다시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으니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주의 찬송이 되고 싶고 주의 이름이 되고 싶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 안에 동일하게 담아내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며 또 하나님 일들을 감당하며 이 땅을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의 손으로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응답하시고 주의 사랑을 나타내 주셔서 하나님 만방 가운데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찬송이 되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이름이 되는 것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또 세계 열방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울부짖으며 기도한 모든 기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주께 맡겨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